페라리 십이 기통 하드톱 스파이더 모델 팔일이 GTS 사진 위, 팔 기통 하드톱 스파이더 모델 F8 스파이더 사진 아래가 이십육 일 국내에서 출시됐다. 페라리 팔백십 지티에스는 마지막 양산형 십이 기통 프론트 엔진 스파이더 삼백육십 지티에스 포 이후 오십 년 만에 출시된 새로운 라인업이다. 백구십이 슈퍼패스트의 사양과 성능을 모두 갖춘 스파이더 버전으로 팔천오백 알피엠에서 팔백 마력을 뿜어내는 동급 최강의 엔진이 탑재됐다. 배기량은 육 점 이 리터에서 육 점 오 리터 늘어나 저속 회전에서도 최고의 토크를 발휘할 수 있고 접이식 하드톱 RHT 적용으로 비교적 큰 트렁크 용량을 확보했다. I. 슈퍼패스트를 기반으로 설계된 디자인은 스포티함과 우아함을 강조했고 접이식 하드톱은 사십오 킬로미터 per hour 이하의 속도에서 전자식 리어 스크린은 오픈톱 주행에서 바람을 막아주는 동시에 톱을 닫은 경우에서도 열 수 있어 자연흡기 십이 기통의 사운드 트랙을 즐길 수 있다. 오프셀 지티에스는 루프 개방 시에도 슈퍼패스트와 동일한 성능을 내뿜는 동시에 루프를 닫은 상황에서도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한다. 백 킬로미터 per hour 도달까지 삼 초 미만, 이백 킬로미터 per hour까지 팔 점 삼 초가 소요되며 최대 속도는 팔백십 킬로미터 per hour 동일하게 삼백사십 킬로미터 per hour를 기록한다. F8 스파이더는 F8 트리뷰토의 오픈톱 스파이더 모델이다. F8 스파이더에 장착된 팔 기통 엔진은 팔천 알피엠에서 삼천구백 씨씨 유닛의 칠백이십 마력을 선보이며 리터당 최고 출력 백팔십오 마력과 최대 토크 칠십팔 점 오 킬로그램 미터 삼천이백오십 알피엠 기준의 강력한 성능을 지녔다. F8 스파이더의 가장 큰 성과는 팔 기통 엔진의 독보적인 사운드 트랙을 유지하면서 동시에 터보렉 현상 없이 출력을 이끌어낸 것이다. 페라리는 레이싱 경험을 통해 쌓은 에프원 기반의 공기역학 솔루션을 디자인에 통합해 이같이 놀라운 퍼포먼스와 부드러운 핸들링을 만들어냈다. F8 트리뷰토의 전반적인 디자인에 페라리의 상징적인 접이식 하드톱을 완벽히 조화시킨 것도 특징이다. 또한 향상된 공기역학 기술 적용으로 더욱 스포티한 디자인과 강한 개성을 갖추었다. 엔진 커버는 F8 스파이더만의 독특한 특징으로 가오리 형태의 커버가 공기 흐름을 따라 리어 스크린에서부터 blow-on 스포일러의 윙 아래까지 이어지는 중앙 spine에 위치해 있다. F8 스파이더는 사팔팔 스파이더와 비교했을 때 모든 부문에서 기술적 향상을 이뤘다. 출력은 오십 마력 높아졌으며 차량의 무게는 이십 킬로그램 가벼워졌다. 사백팔십팔 스파이더보다 더 우수한 공기역학 효율성을 지녔으며 새로운 육 점 일 버전 side slip angle control 시스템도 장착됐다. 가격은 팔백십 지티에스가 오억 천오백만 원, F 팔 스파이더는 삼억 구천칠백만 원이다.